얼른 들어오세요. 오늘 여기서 고산중학교 시인들을 만나기로 했는데요. 제가 깜짝 파티를 준비했거든요. 우리 학생들 오기 전에 얼른 준비해볼게요. 아, 슬슬 오실 때가 됐는데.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들어오세요. 어서 들어오세요. 아, 출판을 제가 축하하려고 직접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축하드려요. 이거 누가 낄까요, 촛불?
저요.
아, 네. <laughs> 촛불. 와, 축하드립니다. 아니, 제가 멋진 시집을 출간하셨다는 소식을 듣고요. 이거 직접 다 제가 준비를 한 겁니다.
아, 고맙습니다.
우리 아유, 근데 코로나 시국 때문에 축하를 제대로 못 하셨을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했는데 마음에 드세요?
네.
마음에 들면 박수! <laughs> 오늘 이제 우리끼리 좀 소소하지만 출판 기념회를 열려고 하는데 어떠세요?
아, 좋죠.
괜찮으세요? 그러면 자리에 좀 앉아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예. 네.
자리에 앉으세요. 네, 그럼 지금부터 고산중학교 시인들의 작품집 그 어떤 길을 가더라도 출판 기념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우선은 학기 중에도 이렇게 학교 나오는 거 사실 그렇게 좋은 일은 아니거든요. 근데 방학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걸음을 해주신 시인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요. 우리 선생님께도 감사의 인사를 드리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 제가 들으니까요, 이 시집이 전교생이 모두 참여한 시집이라고 들었어요.
네.
정말인가요?
네.
한 명도 빠짐없이 모든 학생들이 다 쓴 거예요?
네. 이제 전부, 전부입니다.
어.
아이들끼리 자율적으로 만든, 자율적으로 만든 자율 동아리인데요. 나도 시인, 이런 이름을 붙였어요.
어.
이런 이름 붙였는데, 제가 맨 처음에 윤서를 꼬셔가지고 우리 시 쓰는 동아리 한번 만들어보자 해서 하니까 예, 좋습니다 해놓고는 좀 망설이던데 아무튼 대답은 그렇게 했어요. 해놓고 이제 이제 윤서가 이제 애들이 다 이렇게 꼬셔온 거죠.
아,
그래서 이제 그 동아리를 만들게 됐어요. 얘들은 그 동아리 활동으로 스무 편씩 쓰고 다 쓰고, 그 다른 애들은 수행평가를 하면서 이제 그래서 제일 적게 쓴 애가 한 편.
어.
어쨌든 네.
어.
그렇게 해서 서른세 명이 전부 이제 한 편 이상 다 쓴 거죠.
그럼 작년 일 년 동안 우리 학생들이 쓴 시가 여기 담겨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사실 작년에는 우리 학생들도 많이 코로나 때문에 힘들었지만 선생님들도 온라인 수업하고 병행하면서 시집을 만드신 거잖아요.
네.
굉장히 힘드셨을 것 같아요. 어떠셨어요?
저는 힘들지 않죠. 어, 저는 힘들지 않고 애들이 힘들죠.
어. 아, 아이들.
쓸래니까. 어. 저는 그냥 기다리기만 하면 되죠.
그러면은
그리고 마지막에 가서 이제 편집하고 이렇게 그 혹시 글자 틀린 거 있나 해서 그 정도만 이제 저는 보는 거죠. 예.
어, 힘들지 않다고 하시긴 하셨는데 뭔가 눈가가 촉촉해지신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우리 학생들이 좀 잘 따라와 주던가요?
예, 아이들이 그 잠재력이란 거는 무한한 거죠.
음.
그래서 이렇게 저는 유도만 하는 거예요. 유도만 하면은 애들은 다 따라오게 돼 있어요. 유도하고 기다리기만 하면 돼요, 저는. 음, 기다리기만 하면 애들은 다 따라오게 돼 있거든요.
음. 그러면 우리 학생들 이야기를 좀 들어볼게요. 저도 중학교 이때쯤에 글쓰기 수업도 많이 듣고 시도 좀 몇 편 써보고 했거든요. 자칭 좀 문학소녀인데 그래서 제가 압니다. 이거 쓰는 게 얼마나 힘든지 잘 알아요. 우리 학생들은 어땠어요? 어디서 좀 영감을 얻었어요?
아, 저는 저의 현재의 심리 상태나 이제 가족들과의 추억에 관해서 많이 썼어요.
어. 어,
코로나 때문에 이제 답답하고 그런 마음이 많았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 쓰면서 아, 어떤 일로 어떻게 힘들었구나 이제 깨달으면서 좀 해소가 되었던 것 같아요.
어, 우리 친구는 어땠어요? 어떤 시를 썼어요?
저도 제 감정이나 그런 거 담아서 썼고 언니랑 같이 하면서 적었어요.
언니?
네.
언니가 옆에 있으면 좀 공격적인 시가 나왔을 것 같은데.
네.
<laughs> 공격적인 시가 나왔어요?
네.
아, 그럼 이따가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어떤 시인지. 우리 친구는 어디에서 영감을 얻었어요?
저는 주로 가족들과의 소소한 일상을 떠올리면서 영감을 받았어요.
제가 소중하게 여기는 거나 제 기분이나 생각들을 썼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 이야기를 들어봤으니까요. 어떤 시를 썼는지 굉장히 궁금해져요. 저 시는 또 들어봐야 아는 거니까 우리 친구들이 시 한 편씩 준비했다고 들었거든요. 누구부터 낭송할까요?
저 은희, 은희부터 하면 좋지 않을까요? 음.
은희부터? 네.
괜찮아?
첫눈. 올해 첫눈이 오면 그대가 오시려나. 이미 말한 첫눈 오는 날은 언제를 말씀하는 것인가. 한 해 두 해 흘러가는데도 첫눈 오는 날 오시겠다는 임은 오지 않으시네. 임 기다리다 지쳐 잠든 우리 집 강아지도 송아지도 옆집 닭도 문밖 발걸음 소리가 들려오면 혹여나 임인가 헐레벌떡 마중 나가 보네. 그리운 임이여 보고 싶은 임이여 올해도 하염없이 첫눈 오기만을 기다립니다.
어, 박수. 은희야, 남자친구 있지?
네. 아니요.
<laughs> 이거 남자친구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이미 내가 보기에는 헐레벌떡 마중 나가보네.
아,
이거는 사랑의 감정이 있어야 나오는 표현이에요. 남자친구 진짜 없어요?
네.
아니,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아, 이제 빨리 집에 들어왔으면 하는 그들이 있어요.
어.
그래서 제가 정말 기다리고 있다는 마음이랑 저 말고도 다른 그들도 기다리고 있다고 전해주고 싶어요.
선생님은 어떻게 보셨어요?
아, 처음에 이 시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라가지고 이게 누구 시 베낀 거 아닌가, 어, 또는 차용한 게 아닌가 해가지고 진짜 인터넷에 검색을 검색을 한 시간 넘게 계속 해봤어요.
아. 어.
여러 구절을 가지고 이 구절 가지고 해보고 이 구절 가지고 해보고 했는데 하나도 안 떠요.
어.
제일 놀라운 부분이 임 기다리다 지쳐 잠든 우리 집 강아지도 송아지도 옆집 닭도 여, 이 부분에서 저는 정말 놀랐어요.
네.
교무실에서 제가 낭송을 했어요. 그랬더니 담임 선생님이 놀라는 거예요.
어.
아니, 얘가 진짜 이걸 쓴 거 맞는 것 같아요? 하면서 그래서 썼어요.
어.
그러니까 야, 시인 하나 발굴하셨네, 재능 하나 발굴하셨네, 이렇게 할 정도로 그 선생님들이 되게 많이 놀랐어요. 어.
근데 아까 전에 언니랑 좀 같이 시를 써서 전투적인 시가 많다 그랬는데 굉장히 그 감동적인 시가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네. 네, 그냥 너무 웃긴 시만 많이 하니까 하나는 그런 거 해야 될 것 같아서.
아. <laughs> 하나는 그런 거 해야 될 것 같아서 이게 하고 싶다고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닌데 정말 미래에 대단한 시인을 발굴을 하신 것 같아요, 선생님.
아이고.
잘 들었습니다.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박수. 다음 친구는 누가 할까요? 윤서가 한번 해볼까요?
네.
네.
할머니의 손. 쪼글쪼글한 그 손은 꽃보다 아름답고, 일하는 그 손은 고추보다 맵고, 음식하는 그 손은 코끼리보다 크네. 무엇보다 깊고 무엇보다 많은 것을 담고 있는 그 손은 바다. 그 손은 우리 할머니 손. 내가 가장 좋아하는 손.
아, 박수. 잘 들었어요. 저는 뭐 할머니 손은 약손 이 정도까지가 제 표현의 한계인데 보면은 할머니 손은 바다, 내가 가장 좋아하는 손 이런 표현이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음, 이제 어릴 적부터 이제 부모님이 맞벌이셔서 할머니 손에서 자라가지고 이제 할머니를 항상 보니까 이제 너무 고맙고 존경스러운 마음이 들어서 써봤어요.
아, 아마 우리 할머님께서 굉장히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우리 뭐 카메라 보고 할머니한테 한마디라도 해야 될 것 같은데 한마디 할까요?
할머니, 나 키워줘서 고맙고 사랑해. <laughs>
<laughs> 우리 윤서 씨 아주 잘 들었습니다. 박수. 그러면 다음은 우리 예담이, 예담이 씨 한번 들어볼까요?
네. 희망사항. 코로나십구, 코로나십구. 마스크 착용 필수, 접촉 금지, 외출 금지. 지켜야 하는 건 왜 이리도 많은지. 나는 어항 속 물고기. 숨이 턱 막히네. 답답한 마스크. 보이는 거라곤 친구의 눈동자뿐. 언제쯤 볼 수 있을까? 친구의 환한 미소를.
박수. 아마 많은 친구들이 또 들으시는 시청자분들이 정말 많이 공감을 하셨을 것 같아요. 저도 어항 속 물고기라는 표현에 숨이 막히다는 거를 비유를 했는데 정말 기발한 것 같아요.
네.
어떻게 또 이런 시를 쓰게 됐어요?
아, 코로나 때문에 학교 행사 같은 것도 많이 취소되고 친구들이랑도 못 놀고 그러니까 그런 답답함과 힘듦 상황을 나타냈고 앞으로는 조금 잠잠해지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썼어요.
사실 그 코로나 사태가 굉장히 예상보다 길어지면서 코로나 블루라는 신조어도 생겼고요. 좀 답답한 마음을 해소하지 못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우리 이렇게 학생들이 시를 통해서 그런 답답한 마음을 좀 건강하게 풀어낼 수 있는 좋은 수단이 되는 것 같아서 정말 좋은 표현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우리 예담이한테 박수 한번. 잘 들었어요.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막내 진솔이, 진솔이 씨 한번 들어보죠.
꽃의 세레나데. 널 만나러 갈게, 봄이 오면. 아름다운 모습으로 활짝 웃고 반겨줄게. 겨울은 추우니까 따뜻해지면 올게. 눈이 녹아 물이 되면 밖으로 나와 기다릴게. 늦더라도 기다려줘. 예쁘게 꾸미고 나올게. 아름답게 피어 너를 기다릴게. 날 만나러 와줘, 봄이 오면.
어, 박수. 우리 진솔이 시는 제가 들으면서 이렇게 노래의 가사를 듣는 느낌? 운율이라고 하나요? 그런 게 굉장히 잘 느껴져서 이렇게 매끄럽게 흐르는 그 시냇물 소리를 듣는 듯한 그런 느낌이 아주 좋았는데 어떻게 그런 표현 방법을 찾게 된 거예요? <laughs> 제가 너무, 너무 오버했죠?
네.
우리, 우리 친구가 당황했어.
아마 그래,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그 처음에 국어 수업을 할 때 기본적으로 수사법에 대한 그 시를 공부하면서 수사법에 대한 공부를 좀 해요. 그것부터 출발하는데 기성 시인들도 이렇게 초대를 해가지고 어, 강의도 듣게 하고 그런 후에 시를 쓰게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보통 시는 노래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해요. 시인들이 시는 노래다. 마음에 있는 걸 노래로 풀어내는 것이다. 이걸 노래로 부를 수 있으면 그게 시다 라고 얘기를 하죠. 그거를 잘 활용한 것 같아요, 진솔이가.
어.
어. 그래서 노래 부르듯이 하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쓰지 않았을까.
음.
제 추측입니다만. 예.
네. 우리 진솔이만 이제 내년에 중학교 이 학년 올라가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우리 진솔이만 나도시인 멤버에 남게 되는 건가요? 다른 친구들은 고등학교 이제 가니까.
음, 그렇죠. 지금 현재는 그렇게 되고 진솔이를 통해서 이제 애들 꼬시라 그래야죠.
<laughs> 아, 진솔이가 또 이제 주축이 돼서 내년에는 아,
어. 주, 주축이 돼서 어, 예. 저 원래 이제 이십일 년도에는 진솔이가 이제 일종의 동아리 반장이죠. 어, 반장이 돼가지고 애들을 모아야 많으면 많을수록 좋으니까 노력하겠죠?
음. 음. 우리 진솔이한테는 어떻게 보면은 부담이 될 수도 있겠어요. 의지하던 언니들이 이제 고등학교 가고 진솔이가 끌어가야 되니까. 진솔이는 또 어때요?
작년에는 제가 제일 위에 있던 게 아니라 혼자도 아니었는데 이제는 후배를 어떻게 데려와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친구들은 시에 관심도 없고 그래서 많이 막막할 것 같아요.
음. 어, 그래도 이제 진솔이가 잘 이끌어 나갈 수 있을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시 너무 잘 들었어요. 다 같이 박수 한번. 너무 잘 들었습니다. 사실 우리 아이들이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예술이라는 거는, 문학이라는 거는 나이와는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그 깊이가 저 너무 오늘 깜짝 놀랐거든요. 아이들이 이렇게까지 자신의 감정을 시에 잘 담아낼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 선생님의 노력이 정말 많이 들어갔을 것 같은데 좀 어떠셨어요? 어떤 교육 방법을, 지도 방법을 갖고 계세요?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선 수사법, 음, 그리고 시란 이런 것이다라는 것을 먼저를 얘기를 해줘요.
음. 음.
그것만 하면 됩니다. 저는. 애들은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잠재력이 무한해요. 그래서 기다리면 됩니다. 제가 한 일은 기다린 것뿐이에요.
어, 선생님의 특별한 교육 철학은, 방법은 아이들의 가능성을 믿고 기다리는 것이다.
그렇죠. 예.
근데 아까 전에 우리 친구 시 쓴 거 도용한 걸로 의심하셔서 한 시간 동안이나 웹서핑 하셨다고. <laughs> 그거는 이제, 어, 농담이었어요. <laughs> 농담이었어요. 어, 그러면은 얘기가 나왔으니까 우리 친구들이 올해, 그러니까 작년에 시를 굉장히 많이 썼잖아요. 이런 작업을 통해서 좀 이쪽으로 뭐 글을 쓰는 직업이나 이런 쪽으로 나아가고 싶다라고 생각하게 된 친구 혹시 있어요? 어. <laughs> 아직 그렇게까지는, 그렇게까지는 아직은 아니고.
아, 제가 그 얼핏 들은 걸로는 있어요.
어, 정말요?
예. 시를 마음 놓고 쓰고 또 발표하고 할 수 있는 돈 많은 백수라는 게 꿈인 애가 있어요.
아, 정말 현실적, 현실적인.
예. 현실적으로.
그러면은 근데 물어봐도 돼요? 누구예요? 그 돈 많은 백수가 꿈이라는 우리 친구. <laughs> 그쵸, 돈이 많아야 또 할머님도 호강도 시켜드리고.
네.
그쵸. <laughs> 바다같이 많은 돈을 벌게 되길 제가 같이 바래줄게요.
네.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이제 카메라 보면서 각자 하고 싶은 말 한마디씩 할까요?
모두 코로나 <laughs> 조심하시고 건강하세요.
이거 동아리 하면은 좋은 점도 많고 배우는 것도 많으니까 어, <laughs> 많이 들어와 줬으면 좋겠어.
책도 많이 사준다고 얘기해야지.
어, 책도 많이 사주고.
뭔가 작년에 코로나 때문에 원격 수업도 대체되고 이렇게 하면서 한 게 별로 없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나도 시인 하면서 이렇게 한 건 한 게 있잖아요. 그래서 올해도 한 건 했구나 이렇게 생각 들어가지고 좋았어요.
아, 올해도 한 건 했구나.
네, 거의 한 십오 년 동안 고산에서 떠나려니 너무 아쉬움이 많아서 제 친구들 다 잘 지냈으면 좋겠고, 제 시청자분들은 그 아쉬움을 담은 시가 시집에 있으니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자, 그러면은 이것으로 고산중학교 시인들의 작품집 그 어떤 길을 가더라도의 출판 기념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만나서 너무 반가웠어요. 우리 또 미래의 작가님들을 그냥 보낼 수 없죠. 가시기 전에 이거 사인 한 번씩, 사인 한 번씩 <laughs> 부탁드릴게요. 괜찮죠?
아이들의 그 무한한 잠재력을 아주 즐겁고 신나게 실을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신 우리 장훈 선생님의 수고가 있었기에 이런 책이 출간하게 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 고산중학교에서 멋진 그 시인들이 그 탄생할 수 있도록 학교에서 물심양면으로 적극 지원해서 좋은 결과물이 나타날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어떤 길을 가더라도 많이 읽어주세요.